반갑습니다. 마이너스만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계좌를 펌핑시켜드릴 코인정보TV 이팀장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패닉 셀 이후에 악재들로 인한 하락 시기가 거의 끝나가며 반등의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요. 패닉 셀 위기를 기회 삼아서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코인을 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겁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로 수익 안겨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영상만 보고는 매수하기 어렵거나 바빠서 확인이 안 되시는 분들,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추천 코인과 자세한 대응법, 정보방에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지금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주시고 다양한 정보 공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앵커입니다. 금일 기준 시가총액 일 점 일조 원, 웹쓰리 관련 코인입니다. 최근에 지나갔던 호재로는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상장이 가장 큰 호재였죠. 그런 검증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앵커가 상폐될 위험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여러 정보들을 살펴보면 업비트에 상장한 폴리곤, staking 등 DeFi 관련 사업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코인 시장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이라면 디파이나 엔에프티 등등 메타버스도 있죠. 웹쓰리도 동일하고 이런 것들의 중요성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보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클라우드 컴퓨터 프로젝트로 웹쓰리와 디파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웹쓰리는 분산 애플리케이션, 프로토콜 및 스마트 계약과 관련된 겁니다. 또한 multi-chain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해서 검증에 필요한 최소한의 데이터만 메인 체인과 동기화하여 블록 사이즈를 줄임으로써 속도 향상이나 가스 비용을 절감하고 하위 체인에서 스마트 계약 기능을 수행하여 보다 낮은 비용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앵커를 다루는 이유는 지금까지 엔에프티 혹은 개인 관련 코인들이 강하게 상승 나와줬는데 마찬가지로 웹쓰리 관련 코인 중에서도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최대한 기회 살려서 저점에 잡고 고점에 파셔야겠죠. 차트 살펴보시면 역시나 최근 패닉 셀 이후에 고점 대비 가격이 무려 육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고점 부근에서 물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현재 저점 확보되고 있는 시기인데 비중을 더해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요럴 때 기회 살려가지고 평단가도 낮추고 최대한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타이밍을 모르시니까 알려드릴게요. 짧게 이백 원 이상에 물리신 분들 이 영상 보시면 지금 이 차 매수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크게 살펴보면 작년 십일월에 십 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저렴했는데 삼월 불장 다들 아시죠? 이백팔십오 원까지, 즉 사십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최근 패닉 셀에서는 백십 원 부근까지 떨어졌다가 서서히 가격 회복하는 모습이고요. 네 시간 봉도 조금씩 조금씩 지속적으로 저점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러 악재들이 이미 선반영되고 지금 같은 저평가 시기인 만큼 연말 연시까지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코인으로 판단됩니다. 상승이 시작되면 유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매수가는 백사십오 원 이하, 일 차 목표가는 백오십삼 원 이상으로 잡겠습니다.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추천 코인과 자세한 대응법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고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드린 앵커 이 차 목표가 손절가까지 받아보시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급등해줄 단기 수익 코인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어떠한 시장 상황에서도 대응하실 수 있도록 목표가, 매수가 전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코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